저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약 20여 년간 근무하다 정년퇴임한 후 공매 관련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양선승입니다. 캠코 당시에는 사내교수로 활동하면서 대내 교육을 담당하였고요. 현재는 매경부동산 아카데미, 기획재정부, 한국명료협회 컨설팅, 관세국경관리연수원, 경찰인재개발원, 그리고 캠코 인재개발원 등에서 국세징수법에 따른 공매 실무와 그리고 공매물건에 대한 권리분석, 그리고 국가채권관리 실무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주요 저서로는 부자 꿈의 설계도가 되어줄 공매투자 지금은 기회다를 매경 공매실전투자 교수진 공동저자로 출간하여 현재 시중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공매투자 지금은 기회다의 책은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20여 년 이상 근무한 매경 아카데미 교수진들이 이론이 아닌 공매의 성공 사례들을 이야기 형태로 풀어놓아 독자들이 매우 이해하기 쉽도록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성공이나 실패 사례를 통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결정할 수 있는 지침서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2020년 12월 29일 날 국세징수법이 전면 개정이 되면서 절차라든지 용어라든지 모든 게 순화되었는데 그런 것까지도 전부 반영해서 최근 개정된 법을 반영하여서 도서를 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법이라든지 아니면 투자를 하는 데에 지침서가 될 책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공매란 국가 또는 공적기관이 주체로 실시하는 경매를 말하는데요. 일반적으로 공매라 할 때는 국세징수법에 따라 이루어지는 매각 절차를 말하며 공법상 금전급부 의무인 국세, 지방세, 공과금의 불이행에 따른 강제집행으로서 강제징수 절차에 따라서 부동산 등을 환가하는 수단을 말합니다.
그러면 공적수단 중에서 경매와 공매가 있는데 차이점은 경매는 채권 채무 관계에서 발생하는 것이면 공매는 국가기관과 개인 간의 공적 의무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기관으로는 국세청, 지방자치단체, 한국자산관리공사, 지방세 조합 등이 있습니다. 공매와 경매의 큰 차이점은 일단은 근거 법률이 다릅니다. 그래서 경매는 민사집행법에 따라서 집행을 하고 공매는 국세징수법에 따라서 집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장소가 틀립니다. 경매는 법원에서 하고요. 그리고 공매는 한국자산관리공사 또는 국세청 아니면 지방자치단체, 지방세 조합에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경매와 공매 권리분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경매 같은 경우에는 채권 채무관계이기 때문에 채권자의 근저당이라든지 가압류로 이런 기준을 하면 되지만, 공매는 국세, 지방세, 세금 체납이라든지 또는 보험료 채권의 법정기일이라는 게 존재하게 되는데, 그 법정기일이 등기부상에 나타난 압류일자가 아닌 숨어있는 권리, 그래서 압류한 날짜가 아닌 별도로 숨어있는 납부기한이나 또는 부과고지한 날 또는 신고한 날, 이런 것들을 등기부상에 나타나지 않은 날짜를 기준으로서 판단해야 되는, 그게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하는 경매는 법원이 아마 157개인가 그럴 겁니다, 전국에. 그래서 물건도 많고 여러 가지 접근 용이성도 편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캠코에서 하는 공매는 본지사 9개 정도 되는데요. 물건도 적을 수도 있지만 온비드라는 컴퓨터에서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컴퓨터의 세대들은 상당히 접근하기가 용이하지만 컴퓨터 세대가 아닌 때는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조금만 학습을 하신다면 쉽게 공매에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경매 권리 분석은 서두에도 약간 설명을 드렸지만 등기부상에 나타난 권리자가 신청하는 게 경매라고 보시면 대부분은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임의경매 같은 거는 담보권 실행이기 때문에 근저당 설정이라든지 아니면 가등기 담보권이라든지 이렇게 등기상에 나와 있는 권리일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권리일자 대비해서 늦느냐 빠르느냐를 판단하면 되는데, 우리 공매에서는 등기부상에 나타나 있는 권리는 압류일자입니다. 대부분 압류일자인데 이 압류일자라는 게 그 뒤에 비교하는 순위를 하는 거는 법정기일이라는 아니면 납부기한이라는 또 다른 날짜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압류를 하기까지는 법정기일이 지난 이후에 한동안 독촉 절차를 거치거나 후에도 이행이 안 되면 그때 압류를 하기 때문에 그 압류일자가 아닌 훨씬 빠른 법정기일과 비교를 해서 권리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가가 부과고지하는 방식과 여러분들이 신고납부하는 방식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 법정기라는 것은 국가가 부과고지를 하는 발송일, 그리고 신고납부하는 것은 신고납부하는 날짜를 법정기일이라고 하는데, 이 법정기일에 대해서는 여기서 설명드리기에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별도로 시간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법정기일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매와 공매에서 공매 권리 분석이 어렵다는 것은 숨어있는 법정기일이라는 일자가 별도로 존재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경매와 마찬가지로 제3자의 물건을 강제적으로 환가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넘겨줄 때는 매수인이 체납자라든지 소유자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내보내는 절차를 캠코가 인도해서 매각하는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인이 인수한 이후에 체납자 등 소유자를 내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환가 절차이기 때문에 명도가 모두 매수인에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공매 물건 중에 유입재산이라든지 수탁재산이라든지 소유자가 결정돼서, 그러니까 금융기관이 갖고 있거나 한국자산관리공사 소유자로 돼 있거나 이런 물건은 명도가 별도로 매수자에게 책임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한국자산관리공사도 소유권을 갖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매각을 하기 때문에 매수자가 모든 명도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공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체납자에게 소유권을 둔 상태에서 강제환 절차를 진행하기 때문에 명도가 매수자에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이제 토지라는 거는 불특정 다수인들이 가격이 형성돼서 매매가 되는 경우는 그렇게 쉽지 않고요. 또 매매를 해서 사는 거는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접근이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공매에 나온 물건들은 일반 시가보다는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토지에는 전, 답, 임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살려고 할 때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런데 공매에 나온 물건들은 토지가 보통 낙찰률이 60%에서 한 40% 사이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싸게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에 나온 토지에 여러분들이 많이 접근을 하고요. 특히 토지에는 물론 농작물이 있거나 그러면 거기에 명도 문제가 발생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명도에 관련돼서 책임이 없는 물건들이 많다는 거죠. 왜냐하면 지상에 지상권이 설정이 돼 있지 않거나 그러면 명도 책임 문제가 발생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용이하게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토지의 공매 물건에 나온 토지들이 대부분 지분권이 많기 때문에요. 지분인지 아닌지를 먼저 확인하는 게 필수적이고요. 그리고 만약 지분을 샀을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라는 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낙찰받고도 쉽게 여러분들이 매수자가 될 수 없는 문제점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문제까지 고려하면 일반적으로 토지를 사기는 쉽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진 지역에 토지가 나왔을 때 저가에 낙찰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게 토지의 접근 용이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부동산에 투자하는 방식이 매매하는 방식 또는 청약하는 방식 아니면 공개시장에서 공매에 참여하는 방식이 있는데, 우리가 가장 이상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공매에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가격 결정을 해서 공매에 참여하는 방식이 가장 쉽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공매에 접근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결정해서 물건을 고르는 건데, 그 고르는 방법이 조금만 학습을 하면은 쉽게 접근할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게 금액이 크지 않습니다. 중개 수수료도 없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따른 기타 비용들이 전부 절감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득하는 데 원가에는 많은 절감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좀, 인터뷰 응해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이게 우리 추부야TV 구독자분들에서 저희가 이제 권리 분석이 필요한 분들에서 메일로 받으면 혹시 권리 분석 좀 해줄 수 있으세요?
네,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드리겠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독자 여러분들이 가끔 메일을 보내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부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책을 보고서 모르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추부야TV 쪽에 우리 메일로 이제 물건에 대한 권리 분석을 주시면 제가 양 대표님한테 권리 분석 받아가지고 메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부야TV는 앞으로도 우리 공매투자 지금이 기회다 저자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그분들 모시고 더 깊은 얘기를 또 추가로 나누고, 우리 양 대표님도 우리 권리분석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많을 것 같은데 또 모시고 우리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네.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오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